옛날 옛날에 장난감과 책이 아주 아주 많은 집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수염난 아저씨가 나타나 이랬던 집을 이렇게 바꾸어 주었어요.
오늘의집 구독.
안녕하세요. 오늘의집 공간 디자이너 혜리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을 위한 거실 인테리어를 요청해주신 사연자 혜민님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꾸며볼 공간은 내 가족이 사는 집. 그런데 이제 짐이 많아도 아주 많은 거실입니다. 소파와 책장, 책상, 책꽂이, 그리고 TV까지 한 곳에 배치하다 보니 사람 한 명만 서 있어도 꽉 차 보이는 공간. 여기에 아이들까지 있으면 굉장히 좁아 보이죠? 아이들이 벽에 남긴 낙서나 공간 곳곳에 마감이 덜 된 부분들이 공간을 더 어수선하게 만들었어요. 혜민님이 무엇보다 가장 고민하신 부분은 아이들을 위한 독서 공간이었는데요. 소파 뒤에 책장을 배치해 아지트 공간으로 꾸몄지만 너무 좁고 어두워서 책을 읽기엔 불편한 공간이었어요.
대체 어쩌다가 거실을 이렇게 꾸미신 건가요?
아이들이 책을 좀 많이 읽었으면 해서 인터넷에서 보고 한번 꾸며봤어요.
실제로 아이들이 책을 많이 여기서 읽나요?
아니요. <laughs> 숨바꼭질 할 때나 주로 놀 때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거실에서 또 고민이신 부분이 뭘까요?
아무래도 책이 많다 보니까 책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도 많이 고민이 되고, 저렇게 배치를 하다 보니까 어두워가지고 아이들 눈은 나빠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은 거실에서 좀 편하게 쉬실 수 있나요?
어른들의 감성은 많이 포기했죠. <laughs> 아무래도 아이들 공간이다 보니까 저희가 휴식을 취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어른의 이야기였고요. 실제 공간을 사용하는 꼬마 사연자님들의 솔직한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안녕. 엄마는 여기 안 계시고, 자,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약속, 솔직하게. 자, 우리 집에 있는 저기 책 읽는 공간 있죠? 여기. 여기 어때요, 여기?
좀 좁아요. 조금 좁아요. 공간이 작으니까 책이 이렇게 있으면서 더 쪼여요.
이렇게 하고.
어두워서 글씨가 안 보여.
바뀌었으면 좋겠는 점.
책 읽는 공간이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거실이 좀 예쁘게 바뀌었으면 더 좋겠어요.
가족들이 가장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야 할 공간이지만 누구도 편안하기 어려운 이곳, 저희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늘의집 구독.
아이들은 계속해서 자라납니다. 아이들이 읽는 책도 계속해서 달라지죠. 쌓여만 가는 읽지 않는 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공간 꾸미기에 앞서 아이들에겐 새로운 독서 경험을, 부모님에겐 쾌적한 거실을 선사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V와 태블릿으로 책을 읽는 독서 서비스 아이들나라인데요. TV랑 앱으로 책을 읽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싶으시겠지만 유명 동화부터 전집까지 수천 권의 책이 앱 하나에 들어있어 화면을 보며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첫째 주한이와 둘째 수아는 평소에도 아이들나라를 자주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화상 독서에 참여해 독후감을 발표하거나 퀴즈를 푸는 독후 활동을 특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아이들이 독서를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어수선하고 좁은 거실을 진짜 아이들 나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쾌적한 배치와 많은 수납, 그리고 독서 공간, 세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시안을 제안해드렸는데요. 이 중 혜민님과 아이들이 직접 고른 다섯 번째 시안으로 공간을 바꿔보기로 했어요. 더 이상 읽지 않는 책과 낡은 가구는 정리를 부탁드리고 거실을 비운 상태에서 공간 시공, 디자인, 그리고 스타일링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약 한 달의 기간을 거쳐 새롭게 탄생한 공간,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오늘의집 구독.
먼저 기존에는 현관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었는데요. 거실을 독립된 공간으로 꾸밀 수 있도록 현관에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나 외풍도 막아주기 때문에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어요. 중문을 통해 들어서면 메인 공간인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스타일링은 화이트 톤을 베이스로 두고 포인트 컬러를 다양하게 활용했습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건 물론 거실에 있는 다채로운 책과 소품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했어요. 무엇보다 아이들 나라를 통해 주로 독서를 하게 됨으로써 많은 책들을 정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실 배치를 여유롭게 바꿔볼 수 있었어요. 앞으로 가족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될 책상 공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간을 디자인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한 건 아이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책상은 모서리가 둥근 라운드형 테이블을 배치했습니다. 하부에는 서랍이 있어 필기구나 학용품 등을 수납할 수 있어요. 상판은 음식을 흘리거나 낙서를 해도 걱정 없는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HPM 소재로 골랐습니다. 의자 역시 아쿠아텍스 소재로 오염에 강한 제품으로 배치했어요. 책상 맞은편엔 수납 벤치를 두었는데요. 뚜껑을 지지해주는 유압 프레스가 있어 아이들이 열고 닫을 때 다칠 위험이 적습니다. 그 위엔 포인트가 되면서 오래 앉아 독서를 해도 불편하지 않도록 벤치 방석을 부착해 두었어요. 앉았을 때 아직 발이 닿지 않는 아이들이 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발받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텝 스툴도 두었습니다. 책장에서 책을 꺼낼 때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어요. 벽면엔 책장을 넉넉히 배치하고 장난감과 교구같이 부피가 큰 물건들은 모두 하부 수납장 안에 정리했는데요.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의 손이 잘 닿는 아래 칸에는 자주 꺼내보는 책들을 정리하고 높은 선반에는 가족사진과 추억이 있는 물건들을 진열해 장식했습니다. 어둡고 좁았던 독서 공간을 이렇게 바꾸고 나니 아이들의 독서 습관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앉아서 읽기만 하던 독서가 아니라 아이들 나라를 통해 일상 속에서 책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책상에 앉아서 간식을 먹으며 오디오북을 듣거나 스스로 태블릿 화면을 넘겨 책을 읽고 TV를 보며 함께 독후 퀴즈를 푸는 등 종이책 너머로 독서를 즐기는 다양한 방법들을 배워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 옆에 항상 붙어서 책을 읽어주거나 읽고 쌓아둔 책들을 정리하지 않아도 돼서 부모님도 쉴 수 있는 시간이 늘었다고 해요. 부족한 수납은 창가 쪽에 수납 소파를 배치해 보충했습니다. 소파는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누워서 쉴 수 있을 만큼 깊이가 넉넉하고 삼면이 쿠션 가드로 되어 있어 아이들에게도 안전한 제품이에요. 깊은 서랍장 5개와 양쪽 팔걸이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사용 빈도에 맞게 자주 쓰는 물건, 잘 안 꺼내는 물건을 정리할 수 있어요. 창가엔 white wood blind를 설치하고 앞에 그린 컬러가 포인트인 시폰 커튼을 레이어드해 공간에 생기를 더했어요. 기존에는 TV 밑에 장난감과 짐이 많이 쌓여 있었고 바닥 마감이 잘 안 된 부분도 있어 고민이라고 하셨는데요. 바닥 틈새를 가리기 위해 발통이 없는 키즈 수납장을 배치해 넉넉한 수납까지 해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서리가 튀어나온 곳은 모두 안전을 위해 투명한 모서리 가드를 부착하면 오늘의 스타일링 끝!
오늘의집 구독.
누구도 편히 쉴 수 없었던 좁은 거실에서 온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아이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독서를 즐길 수 있는 아이들 나라로 바꿔본 오늘의 공간. 재밌게 보셨나요? 어떤 점이 가장 많이 변화했는지 가족분들께 물어봤습니다.
우리 집도 이렇게 공간이 바뀔 수 있구나. <laughs> 가족들이랑 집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이 달라졌어요. 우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랑 책 읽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게 너무 좋고 독서하는 시간이 예전보다 훨씬 많이 늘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이들이 스스로 나와서 책을 꺼내서 소파에 앉아서 읽더라고요. 그런 부분 보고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아이들 나라를 추천한다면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으세요?
아이들 나라를 모르는 많은 사람들? <laughs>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누구에게나 다 추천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독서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나라 한번 보시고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읽어주지 않아도 스스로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거. 둘째 같은 경우는 아직 글자를 모르는데도 스스로 책을 읽을 수 있으니까 제 목을 좀 더 보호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코 파는 거 전 세계에 다 보이는데 괜찮아요? <laughs> 세계 최초 코딱지 먹으면서 하는 인터뷰. 아이들나라 이용하기 전이랑 후랑 어떤 게 가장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책 읽은 후에 동생이랑 그리고 퀴즈 풀 수도 있고 독후 활동도 같이 해가지고 보내서 쿠키도 받을 수 있고 하니까 좋아해요. 잠잘 때 오디오북 들으면서 많이 자요.
제일 좋아하는 책 이름 뭐예요?
Make My Story. 그냥 한번 보니까 그냥 재밌어졌어요. 앞으로도 제가 좋아하는 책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워진 공간이 독서 습관의 변화, 그리고 생활의 변화로까지 이어져 행복해하시는 가족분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도 무척 뿌듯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번 공간에 활용한 가구와 소품, 그리고 아이들 나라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공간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